아이들 자태를 엿보니 세상 모든 식물이 기지개 켜는 계절 맞아요. 한 뼘 더 길어진 햇살이 베란다 가득 차오르는 오늘이에요. 매년 다가오는 계절이지만 벌레잡이와 함께하는 이 봄이 기대 만땅인걸요. 이 세계에 입문하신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편안히 누워 기지개 켜는 아그나타레드리프X안파C. 잎 라인이 어여쁜 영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알맞은 망을 넣고 난석을 1분의 4 넣을게요. 공기순환과 멕시코의 계곡을 연출해요. 펄라이트와 산야초로 버무려진 수태를 정갈하게 넣어볼게요. 산야초는 갖은 용토를 첨가하고 보수력, 통기성, 배수성, 보비력이 우수해요. 식물의 가스 발생을 중화하며 뿌리에 쾌적한 산소와 환경을 조성해요. 균일하지 않은 난석을 감안하셔서 지그시 눌러가며 수태를 채울게요. 수태만 잘 채우셔도 8알은 성공하신 거예요. 수분 보충 시 표면을 예쁘게 단장하기 위해서예요. 벌레잡이가 안착할 공간을 눈 짐작으로 표시해요. 농원에서 모셔온 풀문을 보니 소중하게 다루어진 모습 보이는걸요. 우선 뿌리 둘레 수태 제거는 손으로 실타래 풀듯 조심히 떼어낼게요.
뿌리 부분이 가까워지면 핀셋을 사용해 남은 수태 제거를 해요. 뽀얀 뿌리가 소실되면 상심도 있기에 신중히 핀셋을 이용해요. 어린 자녀 머리카락 비껴 내리듯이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 돌차러가. 목근 부위가 보이시면 묵은둥이 유무를 살펴보아요. 검게 변해버린 묵은둥이와 죽은 뿌리는 핀셋을 이용해 제거해 주셔야 해요. 뿌리가 많다고 성장에 박차를 가하는 식물 아니에요. 분갈이의 정의를 알고 이사를 하셔야 성장의 발판 되니깐요. 벌레잡이 분갈이는 봄 시즌이 알맞은 것 같아요. 봄을 알아버리고 성장을 서두르는 요즘이 분갈이의 적기예요. 풍성한 잎장만큼 틈실한 뿌리 마주할 때면 기대치가 상승도 해요. 분갈이 후 여지없이 올 몸살도 거뜬할 거니깐요. 장소를 넓게 정해서 뿌리가 올곧게 안착하도록 신중하게 심어요. 각각의 뿌리가 수태 속에 자리 잡으면 무더운 여름 도래할 거예요. 두 번째 아그나타 레드리프 X 안파시도 이사해볼게요. 꽃잎은 붉은 잎장과 반대로 진한 보랏빛이 안에서 밖으로 그라데이션 되어요.
붓에서 떨어진 보라물감이 습자지에 스며서 퍼지듯 오묘함 보여요. 그 가장자리를 잎맥이 신비로운 극치를 연출도 해요. 같은 듯 다른 벌레잡이 꽃을 돌차러가 마주할 때면 가슴이 콩당거려요. 그런 매력이 매니아층을 굳건하게 하는 첫 번째 이유일 테지요. 엄청 많았던 묵은 뿌리 핀셋으로 정리하니 시원한걸요. 많아야 한다는 관념 잊으시고 정갈하게 마무리해요. 올곧은 뿌리 몇 가닥이면 금방 적응하니깐요. 놓여진 뿌리 이음새는 핀셋 뒷부분 이용하셔서 수태를 채워요. 고개가 까닥거림 없이 고정되어야 회생도 빨라요. 잎장 속에서 득템한 꼬물이도 심고 마지막으로 부족한 수태를 채워요. 돌차러가 분갈이 후 성장 과정은 먼저 쇼츠 영상으로 보실 수 있으세요. 정갈하게 샤워 후 뵐게요. 잎장 라인이 불그스레 홍조가 유난해요. 적응 잘해서 구독자님들과 눈인사 기대하라며 넌스레 떨어요. 여름 오기 전 분갈이는 필수 아시죠? 오늘도 함께 동참해주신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